김해사랑 상품권처럼 경남의 자치단체들이 잇따라 지역화폐나 상품권을 발행하고 있습니다. 소비자 그리고 자영업자, 지역경제에도 모두 이득이라고 하는데 왜 그런지 문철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김해의 한 전통시장을 찾은 손님이 모바일 상품권으로 물건을 삽니다. 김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지역화폐로 김해시는 올해 백억 원을 발행합니다. 창원시 천억 원, 양산시 오백억 원, 밀양시 오십억 원 등 다른 자치단체들도 지역 상품권 발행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. 지역의 돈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고 지역에서 모두 소비되기 때문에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. 상인들은 수수료 걱정 없이 장사를 할 수 있습니다.
우리 소상공인들은 첫째 그 수수료가 없습니다. 수수료가 없고 또 뭐 전통시장이나 로드샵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어 우리 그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.
소비자도 이익입니다. 설을 앞두고 각 자치단체들은 지역 상품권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월 구매 한도가 백만 원인 경우 백만 원 상품권을 구십만 원에 살 수 있는 겁니다.
이번 설 장보기에는 소상공인 수수료 제로인 김해사랑 상품권을 구매해서 소비는 김해에서 김해사랑 상품권으로 해서 착한 소비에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도입된 온누리 상품권은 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오 퍼센트, 모바일 상품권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소상공인들의 카드 수수료 부담을 덜기 위해 도입된 제로페이로 경남사랑 상품권을 구입하면 칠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연말정산 때 삼십 퍼센트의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것도 놓칠 수 없는 혜택입니다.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.